저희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학생들입니다. 요즘 메르스로 인해 고생이 많으시죠? 여러분의 노고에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있습니다.
의료진 여러분, 파이팅!
인성영재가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메르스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께 갑자기 한국을 뒤덮은 메르스로 고생 많으시죠?
비록 지금은 많이 힘드시고
몇몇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으니까 활짝 웃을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경남 여학생들 올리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파이팅!
메르스를 넘어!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